안녕하세요. 저는 정원성형외과에서의 눈코 수술을 받은 이상민입니다. 평소에 졸려 보이는 눈과 뭉퉁한 코가 고민거리였는데 친구 소개로 정원성형외과를 알게 되어 눈코 수술을 받은 지 2개월이 되었습니다. 눈코 수술을 한꺼번에 받는 거라 아, 수술하고 너무 티나면 어쩌지? 하는 걱정도 좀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남자이다 보니 쌍꺼풀이 너무 짙게 되면 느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코도 직선코를 원했었는데 제가 원하는 라인으로 잘 잡아주셔서 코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. 눈, 코 둘 다 첫 수술이라 많이 긴장하고 걱정도 했었는데 두 군데 다 너무 만족스럽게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